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한번 해볼게요. 예, 첫 번째 자기인식 되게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예, 자기인식 되게 중요한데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라고 하는 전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매체에서 이십일 세기 리더에서 첫 번째 목록으로, 그러니까 덕목, 덕목으로 이걸 뽑았고요. 그, 어, 요즘에 가장 잘 나간다고 하는 실리콘밸리 옆에 있는 스탠포드 경영대학원에서도 역시 어, 리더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자기가 자기를 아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왜 이게 이렇게 중요하다고 얘기를 할까요? 자기를 아는 게 왜 이렇게 중요하죠? 이걸 이렇게 아는 게 중요하다고 왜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할까요? 뭐 옛날에 그리스 뭐 신전에도 그 얘기가 써 있다고 그러잖아요. 너 자신을 알라. 예. 그 얘기를 왜 이렇게 그 수천 년 동안 계속 얘기를 할까요? 예, 뭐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지만 잘 안 되니까 계속 얘기를 하는 겁니다. 어, 그게 이제 잘 되면 이제 한번 얘기하고 말았겠죠. 어, 근데 그게 아니라 계속적으로 이게 사람들한테 되게 중요한 말로 이렇게 계속적으로 유행어로 따라온다는 거는 그만큼 힘들다는 뜻이에요. 그만큼 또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나를 아는 것이 되게 주, 어, 중요한데 이거를 사람들이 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왜 어려울까요? 한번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겠어요? 나를 한번 들여다볼게요. 긍정적인 게 먼저 보이시나요? 부정적인 게 먼저 보이시나요? 예, 나는 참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 뭐 이런 것도 부족하고, 그래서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자기에 대해서 부족한 면을 인식을 합니다. 인간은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어요. 어, 우리가 십만 년 동안 이 지구에서 우리가 살아남는 동안에 두려움이라는 어떤 감정도 사실은 있었어야 되고 나를 보호했어야 되고 뭐 등등등 이런 이유 때문에 사람들은 부정적인 생각을 훨씬 더 많이 합니다. 그래서 나를 바라볼 때 그 부정적인 먼저, 것이 먼저 보이니까 어때요? 보기가 싫은 거예요. 그리고 또 우리는 사람들한테 또 멋있어 보이고 싶잖아요. 그래서 나를 내가 마음대로 꾸며내서 그것만 보여주고 다른 거는 안 보여주고 싶어요. 그게 우리가 어떻게 보면 사회적으로 올바로 살아남는 방식이다라고 잘못 배우게 된 거죠. 그러다 보니까 나를 자꾸 가리는 데 익숙하지 나를 알아보고 내가 어떤 사람인지 나를 제대로 써보겠다 이런 생각은 덜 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그 프로이드 이야기를 잠깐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프로이드가 인간은 성격이 저렇게 구성되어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어, 사람들은 슈퍼에고도 있고 이드도 있대요. 그래서 슈퍼에고는 뭐냐면 사회 규범을 굉장히 잘 지키고 다른 사람들한테 멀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싶은 게 슈퍼에고예요. 그리고 사회 규범에 충실한 것, 이런 것들이 이제 슈퍼에고가 하는 역할입니다. 그리고 이드는 뭐냐면 어, 우리가 충동이라든가 욕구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일어나는 것이 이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격에는 이 슈퍼에고도 있고 이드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좋은 생각도 하고요. 잘 보이고 싶기도 하고요. 그리고 우리는 또 어, 남들한테 드러내기 힘든 그런 어떤 욕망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 욕망을 갖고 있는 것들이 사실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요. 왜냐하면 여기 중간에 컨트롤 타워가 있거든요. 아, 그게 에고입니다. 그래서 슈퍼 에고가 이드가 다 있는 거죠. 그래서 왜 코미디 영화 보면 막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이렇게 여기 천사 나오고 여기 악마 나오고. 여러분들 길 가다가 만 원짜리 하나가 뚝 떨어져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아, 여기 솔직하신 분들입니다. 네, 네. 거기서 그 바로 주워갖고 어떻게 하실 거예요? 어, 주머니에 넣어요. 예, 이드가 이제 발달이 되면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 예. 근데 우리가 딱 만 원짜리 보는 순간 우리 마음의 갈등 해요, 안 해요? 어, 하죠. 예, 그건 뭐냐면 여러분들 에고가 작동을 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내가 여기서 이거를 빨랑 주워갖고 내 돈으로 내가 뭐 맛있는 거 사 먹거나 이렇게 써버릴까? 라고 생각을 하는 거는 이드가 여러분들이 이제 있으면 그런 생각은 당연히 드는 겁니다. 그걸 보고 아무 생각이 안 들었다. 예, 그러면 여러분들 득도하신 거예요. 이런 데 나오실 필요가 없어요. 예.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걸 딱 주, 보는 순간, 아, 이 돈은 내 돈이 아니고 바로 주인을 찾아줘야겠다. 이 생각이 딱 드는 순간 여러분들의 어, 슈퍼에고가 작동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이 슈퍼에고 굉장히 강한 사람이 있고요. 어떤 사람은 이 이드가 굉장히 강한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인간은 저걸 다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얘네들을 어떻게 컨트롤하느냐, 에고가 결국에 어떻게 컨트롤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여기 저녁에 이렇게 와서 강의를 한다 그러면 뭐 좀 먹고 오면 좋은데 앞에 뭐 막 바쁘다 보니까 뭘 제대로 못 먹고 왔어요. 근데 여기서 뭐 이렇게 막 뭐 드시고 계셔. 그러더니 이제 어 뭐 다 드셨는지 이거를 이렇게 남겨놓고 이렇게 딱 계시잖아요. 그럼 참 배고프면 어떤 생각이 들겠어요? 어, 그쵸. 예. 그 먹고 싶잖아요. 그쵸. 먹고 싶은데 가갖고 에이, 이거 안 드시는 것 같으니까 제가 먹을게요 하는 거는 제가 뭐가 있다는 뜻이에요? 뭐가 지금 작동했다는 뜻이에요? 그렇죠. 이드가 작동했다는 뜻이죠. 어, 근데 내가 그거를 보면서도 저 사람은 저거 가다가 버릴 것 같아. 그런데 내가 배가 너무 고프지만 그래도 강연하러 온 사람이 어떻게 체면이 있지 저걸 얻어먹어? 라고 생각하면서 계속 배고파갖고 이렇게 어, 쫄쫄하면서 강의를 끝낸다. 그럼 저는 뭐가 지금 작동한 거죠? 슈퍼에고. 예. 그렇게 되는 거죠. 근데 사실은 이 에고라는 존재는 이 양쪽을 다 만족시켜야 돼요. 그럼 어떻게 하면 제가 그 에고가 다 만족이 될까요? 음, 그쵸. 예. 그렇죠. 이렇게 가가지고 혹시 이거 안 드실 거면 뭐 저 주시고 뭐 저 이거 있는데 뭐 이렇게 하나 이렇게 이거 가지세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하고 책에다 사인해 드릴까요? 뭐 그러고 이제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제가 어 배고픈데 그런 어떤 먹고 싶은 식욕을 이제 이드를 충족시킬 수가 있고 또 그리고 체면은 그렇게 구겨지지 않고 이제 이렇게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다는 거죠.
내가 그 만 원을 주웠는데 그 만 원을 어 여기다가 이렇게 내가 딱 놔뒀다가 어디다 올려놨다가 어 하루 지난 다음에도 아무도 안 집어갔으면 내가 그거를 이제 가져가야겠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생각을 한다. 그러면 이제 에고가 거기서 이제 작동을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 어떤 것이 욕망이 올라오느냐, 어떤 생각이 올라오느냐, 사실은 그거는 문제가 되지 않아요. 하지만 에고가 어떻게 컨트롤하느냐, 그거는 문제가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 안에 내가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지? 그런 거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왜 그런 생각을 하느냐? 여러분들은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보면 우리는 굉장히 많은 부적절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간이. 어, 이거는 여러분들이 뭐가 잘못돼서가 아니라 굉장히 자연스럽게 이런 것들이 설계가 되어 있는데 이거를 그냥 나는 사람이니까 하고 받아들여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뭐 한 세 개 정도 적었는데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질투 좀 하십니까? 예. 음, 음, 한 질투 하죠. 예. 아, 저도 어느 순간에 야, 나 질투가 좀 없었으면 좀 더 편하게 살 수 있겠다 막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사실은 있어요. 어. 어, 사실은 한 적이 있는 게 아니라 늘 해요. <laughs> 그러니까 굉장히 질투가 나죠. 페이스북을 보면 그렇잖아요. 예, 사람들이 막 잘 되고 어디 가고 뭐 상 받고 뭐 어디 가고 대단한 거 하고 막 이런 거 보면 아, 잘 됐다 내 패친들 이러면서 박수 쳐줄 수 있는 사람, 예, 그렇게 많지 않아요. 예, 그래서 사실은 사람들은 다 질투를 합니다. 그래서 그 우리 기업에서 굉장히 그 성과급제를 많이 쓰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뭐 영업 조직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영업에서 굉장히 많은 그 받으신 분들, 그래서 앞에 막 나와가지고 막 꽃가마도 태워드리고 선물도 엄청난 것도 주고 그래요. 그럼 사람들이 저거를 보면서 아, 나도 저렇게 돼야지 그러면서 열심히 일할 거라고 회사들은 생각을 하는데 사실은 그거를 보는 사람들은 어떤 생각이 들까요? 치, 저거 분명히 뒤에 뭐 있어. 어, 이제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합니다. 어, 근데 전반적으로 그런 여론이 조성이 안 되잖아요. 그런 말을 안 하고 있다가 뭐가 하나가 탁 터지잖아요. 그럼 다 같이 몰려들어갖고 난리가 납니다. 예, 이거는 녹화하지 마세요. 예, 뭐 그런 사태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그 전에는 괜찮다가 뭔가 제가 좀 뭔가 얄미워. 어, 뭔가 좀 너무 많이 가져가는 것 같아. 그러면 그게 빵 터지면 사람들이 다 몰려가가지고 결국에는 그 끌어내린 사람들이 결국엔 누구였어요? 예, 충성 고객들이었던 거죠. 예, 무관심한 사람들은 그 사람이 뭐 어떻게 되던 어, 관심 없습니다. 그런 식으로 우리는 사실은 이 안에 질투라는 것들을, 조직 안에 질투라는 것들을 굉장히 잘 다루어야 돼요. 잘하는 것도 얄미워 죽겠는데 돈까지 많이 벌어. 그러고 회사에서 인정까지 받고 칭찬까지 받아. 저렇게 막 저 사람을 위해서 저 돈을 써. 그러면 그 사람 미울 수밖에 없어요. 그럼 그 사람 떨어지는 순간 사람들이 다 들러붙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조직에서도 별로 도움이 될 것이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또 열등감, 여러분 열등감 좀 있으세요? 아유, 뭐 난리 나죠. 네. <laughs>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볼게요. 여러분들 이렇게, 이렇게 지나가다가 상대 쪽, 이렇게 반대쪽에서 동성의 어떤 사람이 이렇게 걸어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어디를 제일 먼저 보십니까?
예, 어디를 먼저 보십니까? 예, 그게 여러분들이 열등감이 있는 데입니다. <laughs> 예, 그게 여러분들의 이제 열등감 포인트가 돼요. 어, 제가, 어, 우리 숭실대 그 중소기업 대학 원장님께서 어느 날 저한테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아, 걔가 말이야 아주 잘생겼어. 아, 머리 숱도 얼마나 많은지 몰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어, 그럼 우리 원장님 어떻게 생겼는지 여러분들 그림 그려지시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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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거예요. 어, 우리는 내가 가진 거는 못 봐요. 내가 못 가진 것만 그렇게 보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내가 못 가진 거를 가졌다 그러면 내가 사실은 열 개 갖고 저 사람 그거밖에 없는데 그게 더 커 보여요. 그래서 그거를 뺏, 뺏고 싶고 막 이런 생각들이 이제 드는 겁니다. 그거 여러분들이 이상해서가 아니라 어, 여러분들이 왜 사람이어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굉장히 당연하다는 걸 여러분들이 받아들여야 돼요. 그리고 뭐 미움받을 용기로 해서 굉장히 유명해진 그 아들러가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람들이 살아가는 동력이 무엇이냐라고 얘기했을 때 이 사람 제일 동력이 예, 열등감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내가 뭐가 부족하다. 그럼 결국에는 그것을 채우기 위해서 무언가가 이제 그 점점 더 개발을 해야 될 부분이 생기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뭐 이런 거죠. 음, 여러분들 그 유명한 요리사나 미식 뭐 이렇게 평론가들 있잖아요. 예, 음식 평론가들. 그런 분들 보면 뚱뚱한 분 별로 안 계세요. 어, 이 사람들은 뭐냐면 이 소화 기능이 별로 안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음식을 먹을 때 이걸 아무거나 집어먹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거기에 예민해질 수밖에 없고, 그럼 그쪽으로 자기가 어떤 것들을 발전시킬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무거나 잘 먹는 분들 있잖아요. 뭐 이렇게 맛있는 녀석들에 나오시는 분들. 예, 어, 그런 분들은 사실 뭐 요리를 잘 하시거나 뭐 평론을 하실 그런 분들이 사실은 되기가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엔 내가 부족한 어떤 면이 결국에 나를 만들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열등감이라는 거는 문제가 아니라 그것을 나의 발전 동력으로 잘 사용을 하면 된다는 겁니다. 어, 칼융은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내가 열등감을 가지는 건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근데 열등감이 나를 가져버리게 되면 그게 문제가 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열등감이 나를 가져버려갖고 내가 열등감에 막 이리저리 좌지우지된다. 그러면 그게 이제 비극의 시작이 되는 겁니다.